특별한 손금 도 봐주실수 있나요? 과연 당신의 손금에도 있을까요? 손금을 봐드리다 보면 수백 명, 아니 수천 명 중 하나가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보기 드문 손금이 몇몇 있어요. 과연 당신의 손금에도 있을까요? 손금 기본선 확인은 필수. 세로 손금은 가로선에 비해 자연스럽게 생기기 어려워서 흔히 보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보통 특정한 생각이나 행동을 의식적으로 할 때 생겨난답니다. 따라서 사회운동가나 정치인에게 많은 손금이며 사업가라도 단순히 돈만 버는 것이 아니라 명예롭게 이름을 떨치게 된답니다. 재물선 역시 세로선이라 태양선만큼 보기 드문 선 중 하나예요. 주로 어느 정도 사회생활을 하고 금전에 대한 실질적인 감각이 생긴 중년에게서 그나마 찾아볼 수 있는 손금이에요. 재물선은 남들과 다른 방식, 다른 규모로 돈을 버는 사람에게 있는 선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자면 이 손금을 가진 사람들은 평범하게 월급을 차곡차곡 모아 재테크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어요. 엄지 아랫부분 끝에서 두 줄기의 손금이 맞닿은 손금입니다. 이성을 단번에 사로잡을 수 있는 매력이 있는데요. 특히 이성 상사에게 귀여움을 받습니다. 인기가 많고 행운이 따르므로 돈을 잘 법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너무 의존하면 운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감정선 중간의 위쪽으로 미세한 선이 많은 손금입니다. 연애 운이 항상 따르기 때문에 고백받는 일이 많습니다. 길거리에서 모르는 남자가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지와 약지를 감싸는 반원 형태의 손금입니다. 일명 에로스 선으로 불리는데요. 이 선이 끊겨 있다면 마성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한번 인연이 된 남자는 헤어나오질 못합니다.